안녕하십니까, 다낭맨입니다. 네, 여러분 잘 지내셨죠? 네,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다낭맨 혼자서 이렇게 영상 앞에 어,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이제 어, 얼마 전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다낭에 가서 집을 구해보고 어, 다낭을 한번 안과 함께 이렇게 같이 다녀왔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아, 이번 달, 이번 달 오월 달에 저희가 가기로, 다낭으로 떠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왜 다낭을 떠나는가, 어, 그거에 대해서 사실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테고, 또 우리 당연히 어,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최근 영상을 보신 분들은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고 의아해 하십니다. 뭐 집 지은 지 얼마나 돼서 처갓집에 살려고 이렇게 와서 갑자기 또 다낭으로 또 이동을 하는가, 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처음에 올 때부터 계획했던 부분입니다. 안과 같이 상의해서 어, 저희가 한참 이제 코로나 시즌에 고민 고민하다가 저희가 후에로 왔는데요. 어, 후에로 처음 올 때부터 사실 이제 장모님도 장인어른도 사실 이 부분을 두 분도 이제 다 아셨던 내용이고, 그리고 같이 이렇게 상의를 해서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요. 어, 가-, 이게 좀 생각보다 조금 빨리 진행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그 후에 넘어와서 사실 여기서 이제 결혼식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낭으로 넘어갈 계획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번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이제 결혼식이 내년으로 미뤄지면서 예, 저도 이제 막 고민 고민을 하다가, 어, 이렇게 다낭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저희가 원래 계획했던 부분이었고요. 처갓집에서 한 육 개월, 거의 한 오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지내보면서, 어, 너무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 편하고, 그 다음에 우리 장인, 장인, 장인어른, 장모님이 진짜 너무너무 뭐 영상으로 느껴지실지는 모르겠는데, 어, 실제로 정말 다낭맨이 아주 편하게, 어, 처가 생활을 했습니다. 네네. 어, 물론 안과, 안과 다낭맨 또한 저희가 처갓집에 와서 그전에도 뭐 싸운 적은 뭐, 뭐 이렇게 뭐 다툰 적은 있어도 이렇게 뭐 싸운 적은 크게 없는데요. 처갓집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아주 잘 지내고 잘 먹고, 예, 이렇게 잘 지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어떻게 또 오해하시면은 뭐 가정에 뭐 이제 처갓집 장인 장모님과 잘 안 맞아서 또 영상과는 별개로 실제는 잘 안 맞아서 그렇게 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전혀 아닙니다. 예, 그 부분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어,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 사실 그대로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 그 다음에 아닌, 예, 이렇게 너무 잘, 아주 잘 지냈다는 점, 어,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이제 첫 계획은 그랬습니다. 이번에 이제 또 여행도 좀, 여행 시장도 조금씩 좋아지고, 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낭맨이 그동안 생각했던 조그만 사업거리, 조그만 일거리를 한번 진행하려고 사실 이번에 잡았었고, 바로 시작을 하려고 제가 계획을 했다가, 어, 지금 사실, 사실상, 어, 사업, 사업, 예, 작은 일, 저의 일은, 개인적인 일은, 어, 조금 보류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도 이제 여행 시장이 풀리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제, 그냥 제 계획 생각에, 어, 조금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어떤 일을 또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좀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언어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 제 영상을 통해서 보-, 아시겠지만 제가 베트남 생활을 지금 사 년, 오 년 하면서, 어, 베트남어 실력이 좀 부-, 많이 부족합니다. 물론, 어, 간단한 소통들, 그리고 안과 소통은 지금 제가 부족하긴 하지만 또 지낸, 그동안 지낸 시간이 있고, 어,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어, 뭐 소통이 문제돼서 어떤 뭐 싸움이 생기거나 사실 이런 건 없거든요. 또 안도 저를 또 배려하고 또 저도 안을 배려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데, 제가 처갓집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 우리 장인어른과 장모님의 대화에서 사실 저는 뭐 대화도 많이 하고 싶고, 또 제가 또 아들처럼, 또 우리 안이 외동딸이기 때문에, 어, 제가 아들처럼 좀 이렇게, 어, 대하고 싶고 사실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지금도 장인어른 같은 경우는 제가 베트남어를 하면 이해를 못 하십니다. 어, 제가 또 성조가 문제가 있기도 하지만, 어, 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언어를 좀 숙달하고 배-, 많이 배워서 앞으로 장인어른 장모님과 좀 대화를, 어, 또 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제가 베트남에 있어, 있으려고 계획하고, 어, 베트남에 있으면서 제가 베트남에서 좀 자리를 잡고 그다음 그 이후에 제가 좀 한국에 또 왔다 갔다 할 계획을 잡고 있는데요. 베트남어가 가장 필수적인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올해 목표로 세웠는데, 처갓집에 있으면서 저도 그렇고 안도 그렇고 이게 독학이 참 어렵더라고요. 어, 책을 보고 뭐 영상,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해보긴 하지만, 어, 이게 좀 아무래도 더딘 부분도 있고, 예, 나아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다낭에 가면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저희가 공부를 하고, 어, 좀 나아지는 또 모습을 또 보여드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뭐 베트남에 일, 이 년, 제가 일, 이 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뭐 지내기도 하고 또 왔다 갔다도 하고, 어쨌든 베트남을 이제, 어, 베트남 아내를 맞이하면서 제가 떼려야 뗄 수 없는 그런 나라고 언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확실하게 필요를 느껴서, 어, 또 이렇게 다낭으로 가게 된, 그 갈 결심을 또 확고히 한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처갓집에 있다 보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저희 그 영상에서 이 부분이 백 퍼센트 이렇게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장인어른 그리고 장모님이 엄청 잘해주십니다. 예, 정말 너무나 편하게, 어, 막 어떤 부분들, 어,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세요. 거기 시골 처갓집에서 시골에다가 불편해서 어떻게 사냐, 먹는 거는 괜찮냐, 뭐 이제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장인어른 장모님은 저한테 너무너무 잘해주시고 정말, 예, 진짜 자식처럼, 어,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먹는 것 또한 또 제가 또 웬만한 음식들을 잘 먹기 때문에 처갓집이 굉장히 편합니다. 당연히 이제 뭐 이제 한국 사람이 없어서 좀, 어, 그런 부분도 있고, 당연히 뭐 불편한 게 없진 않죠. 예, 이 처갓집에서. 어, 그러나 제가 사실은 진짜 뭐 처갓집에 계속 살 생각을 한다면 저는 충분히, 어, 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이 처갓집에 사는 게 오히려 저한테 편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낭에 가면 저희가 뭐 집을 구해서 이렇게 나가, 나가기 때문에 임대료도 그렇고, 또 그 다음에 물가 자체도 베-, 다낭이 더 비싸고 조금 더 비싸고, 어, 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쓰는 비용이 더 지출이 늘어나는데요. 근데 그 부분을 감안해서라도 가는 이유는, 후에 있을 때는 저희가 편안하고, 지금 현재 너무나 편안하고, 어, 진짜 뭐 이제 유튜브만 영상만 찍어서 사실은 뭐 지금 그냥 먹고 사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 문제가 없지만, 안과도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희가 후에 계속 있으면 내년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어, 지금처럼 이렇게 지내다 보면 내년에도 다, 다낭맨과 아니 똑같고 내후년에도 그냥 똑같은 사람일 뿐이다. 근데 우리가 다낭에 가서 저희가 이제 베트남어를 공부하고 한국어를 또 공부하고, 어, 그 다음에 또 다낭에 있으면서 또 제가 이제 그, 어, 일할 것들을 이렇게 모색해보고, 그런 만약에 기회가 왔을 때, 어, 제가 잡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 따져봤을 때, 어, 다낭에 가는 것이 안과 다낭맨한테 더 발전적인 일이겠다. 물론, 어, 금전적으로는 지출이 커지기 때문에, 어, 부담일 수는 있지만요. 지금 여기서 돈을 적게 써서 편안하고 안주, 안주하고 이렇게 지내는 거랑 돈이 빠듯하지만 우리가 내년을 기획, 계획하고 또 내후년을 계획하고 할 때, 어, 좀 더 발전적인 게 낫지 않겠냐, 어, 이런 얘기를 안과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안도, 어, 적극적으로 동의를 했고 찬성을 했고, 그 다음에 장인어른 장모님께도 제가 이 말씀을, 말씀을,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안과 다낭맨이 되려고, 어, 이번에 이제 또 다낭을 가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오월달 저희가 중순에 이제 계획을 잡고 처갓집을 떠나서 이제 다낭으로 가는데요. 어, 우리 또 저기 장인어른 장모님 팬분들이 많으시고, 또 우리 옆집 아저씨 팬까지 계시는데, 이 처갓집에 저희가 안 오는 게 아니고 어, 자주 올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또 자주 오고, 그 다음에 또 여름 유월 달에 장모님이 이제 학교 방학을 하셔가지고 좀 여유 시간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때는 또 장모님과 이렇게 여행 계획도 예, 잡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희가 처갓집을 떠나지만 어, 앞으로도 또 자주 또 저희 장모님, 장인어른 얼굴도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그동안 또 후에 있으면서 어, 그동안 보지 못했던 또 다낭, 어, 다낭의 모습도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다녀왔지만 다낭도 이제 관광이 그나마 좀 활성화되면서 어, 조금씩 조금씩 또 이제 오픈들도, 가게 오픈들도 많이 하고 조금씩 좋아지고 사람들도 많아졌더라고요. 어, 그래서 앞으로 또 다낭에서 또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들도 어, 또 많이 또 보여드리려고 하고 어, 또 그런 노력을 많이 해서 앞으로 저희가 유튜브는 계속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안과 다낭맨이 사실 지금 현주에 안주하지 않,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 음, 저희가 지금 이제 유튜브를 이천이십 년에 저희가 시작했는데 어, 지금 이제 이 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진짜 처음부터, 지금 처음부터 저희가 유튜브 시작할 때 예전에 저는 유튜브 시작을, 지금은 영상을 내렸지만 처음 시작을 제가 이제 과일 깎는 걸로, 유튜브 처음 시작을 제가 과일 깎는 걸로 먼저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 초창기 때부터 이렇게 봐주신 분들이 계시고 또 그 이후에 에, 시청해 주신 분들도 많으신데요. 어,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들, 그리고 베트남의 모습들 어, 이렇게 담아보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좀 더 노력하고 어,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함이 많은 한국 남자 다낭맨과 그 다음에 또 부족함이 많은 우리 안, 베트남 여자, 베트남 아내, 내게 안이 에, 앞으로 또 살아가는 모습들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다낭맨이 어, 베트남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제가 뭐 주저리 주저리 이 얘기 저 얘기 많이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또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